음, 선물 주는 날. 어린이라는 어떤 아저씨가 만드는 날이에요.
애들, 애들이 숙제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학교도 안 가니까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것뿐일까요? 첫 번째 보물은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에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린이란 방정환 선생님께서 여러분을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만든 말이에요. 어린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전까지 어린이를 부를 이름조차 없었다는 건 마음이 아프네요. 어린이의 인격을 소중히 여기고 어린이의 행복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념일이 바로 어린이날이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 더. 어린이날이 처음부터 오월 오일은 아니었대요. 처음엔 오월의 첫 번째 일요일을 어린이날로 정했는데 날짜가 자꾸 바뀌어서 헷갈리게 되다 보니 천구백사십육 년부터는 오월 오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우와, 방정환 선생님은 어린이날의 첫 번째 보물이 될 자격이 있으시네요. 여기는 달성공원이네요. 보물이 어디에 있어요?
어린이날의 두 번째 보물은 바로 어린이 헌장비입니다. 이 헌장비는 우리나라 최초로 대구 달성공원에 세워졌습니다. 이 기념비에는 모든 어린이의 행복한 삶을 위한 어른들의 약속이 헌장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동화작가 마해송 강소천 선생님 등 어린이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함께 헌장을 만드셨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열한 가지 조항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은 어린이가 그 어떤 차별 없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니고 겨레의 앞날을 이어나갈 새 사람으로 존중받으며 바르고 아름답고 씩씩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어졌답니다.
우리를 위해서 어른들이 이런 약속을 했다니 정말 큰 보물이네요.
마지막 보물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
예전부터 어린이날에는 재미있는 행사들이 가득했어요.
어린이들의 행복한 모습이 정말 많이 담겨 있네요.
그런데 대체 마지막 보물은 뭐죠? 아, 혹시 마지막 보물은 어린이인가요?
맞아요. 여러분은 어린이날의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씨앗이고 이 세상을 더 나은 곳, 더 멋진 곳으로 가꿀 수 있는 중요한 존재랍니다. 지금까지 어린이날 보물찾기를 해봤는데요. 어린이날의 가장 소중한 보물인 여러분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